여기요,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 상관없는 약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.
유산균.
유산균 사실 그거 아니라 자유시간이.
아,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돼?
핵폭탄의 종류. 해먹 이런 거. 손은 확실히 냈겠지.
왜 이렇게 손님이 안 오지? 안녕하세요. 아, 네. 네. 이름이?
꿀꿀꿀.
아, 꿀꿀이라고요?
하라사우루스.
나이는
예, 한 살.
아니,
한 살이라고요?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?
머리에 가시가 박혔어요.
머리에 가시가 여기.
아니요.
눈이 빨개졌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원래
그러면 눈에 눈약을 처방해 드릴게요.
네.
그 약국에서
좀 처방해 주세요.
잠깐만요.
누나, 나 하나미한테서 지켜줘.
눈약 잠시만요.
하나미가 나
됐습니다.
원래 있는 거라서 잠깐만요.
약 제대로 만들면 지켜줄게.
그냥 빗으로 살짝만 다듬어 드릴게요.
티라는 것 같아.
자, 다음 손님.
안 빨리요. 그러니까 원래 그렇다고 했죠.
은결아, 잠시만.
자. 이거 들고 약국으로 가주세요.
여기요. 네.
환자 왔다고! 환자 왔어!
이름이 꿀꿀님이라고요?
네.
꿀꿀님.
문약?
문약은 이건데?
아, 말하세요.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